어제 밤부터 계속 비가 내리고 있어요. 근데 이제 비를 또 먼저 얘는 비를 이 수연을 안 비를 안 맞췄어요. 수연하고 저기 프릴 수연하고 프릴 수연 여기 프릴 수연하고 비를 안 맞췄는데 요번에는 비를 맞추는 거예요. 요번 비는 일요일까지 온다는 소식이 있어요. 비를 일요일까지 다 맞춰주고, 예를 들어서 바로 또 비가 온다 하면은 수연은 들여놓을 거예요. 수연 그렇게 하고 여기 이게 풍로초 단지 들여놓고 백봉곡 요거 들여놨어요. 여기다. 이거 백봉곡은 왜 들여놨냐면 지가 어저녁에 유박이 물을 잔뜩 줬어요. 꽃 한 송이가 필 때 꽃이 작더라고요. 그래서 유박이 물을 줬더니 이 꽃이 커졌어요. 그래서 이 꽃 활짝 많이 전체 다 폈걸래 유박이 물 잔뜩 주고서는 들여놨어요. 아니다, 혹시 비가 오면 씻겨 내려갈까봐. 그랬더니 진짜 비가 오네요. 이렇게. 저쪽은 어제 이제 들여온 거 베란다에서 가져온 거 화상이 또 물까봐 여기다 놓은 거. 저거는 너무 커서 들여놓은 거. 저게 뭐더라? 브레이브철화. 그렇게 해서 올해 또 이렇게 비를 맞추고 있답니다. 이제 시집 간 거 몇 개 있어요. 저 을려심 참 물들어서 엄청 이뻤었잖아요. 그것도 시집 갔어요. 그것도 시집 갔고, 이제 먼저 홍옥하고 또 몇 개 시집 갔고, 그래서 홍옥을 이렇게 1,000원짜리 위포토 사서 심은 거 있어요. 비가 쫙쫙쫙쫙 옵니다. 지금 이렇게. 댄섬도 비를 그냥 맞추고 있고, 이 미니 송엽국, 사랑초, 무늬 사랑초 다 비 맞추고 있어요. 저 작약은 분홍 흑작약이 제일 먼저 펴가지고 벌써 지니까 저렇게 추하고, 그 뒤로 겹작요, 분홍 겹작약 그거 폈고, 이 동네 할머니가 주었다는 거 혹시나 했어요. 겹이지 않을까 하고 그랬더니 옛말이 맞아. 혹시나 하면 <laughs> 혹시나라고 혹겹이에요. 그거는 제일 늦게 폈어요. 세 개 중에 이제 3년 만에 거기 할머니가 주신 곳은 3년 만에 이게 꽃이 핀 건데, 올 봄에 저기서 천안 그 꽃 파는 데 가보니까, 꽃시장 가보니까 빨간 겹작약 새순 두 대국 나온 게 15,000원 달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이게 혹 겹이 아닐까 싶어서 안 샀는데 내년에는 빨간 겹을 사다가 심어봐야겠어요. 이렇게 해서 아침 먹고 앉아서 마르코트머리 앉아서 저거 단지, 요 단지, 요거 항아리 단지, 이거는 지가 된장 담은 거예요. 걸른 거. 시집에서 이제 담아가지고 이제 한 단지 <laughs> 갖고 왔는데 저희 친정엄마가 먹지 말래, 먹지 말래. 우리 저 지저분한 거 다 보이네. 흔 단지 저거 저기 한 거 다 갖다 버리라 그랬는데 지가 안 버리고 있어요. 갑으로 두래요. 저 단지 된장 갑으로 두래요. 먹지 말라고. 얼마나 웃었던지. 그냥 짜니까 너무 짜다고. 그래서 가을에 고치려고 그래요. 가을에. 근데 조금 풀으면 괜찮긴 하더라고요. 된장을 조금 풀으면. 예. 여기 확대를 하면 그렇게 저기 여기 안 나와. 다 여기 많이 시집 보냈어요. 그래서 비 오는 영상 한번 담아봤답니다.
그래서 보면 몇몇 편지에는 제자의 부모님이 하는 가게에 온 선생님 모습이 담겼습니다. 아이는 어색해하고 부끄러워하는데 학부모 가게를 방문한 선생님은 제자의 마음도 충분히 헤아려주고 학부모님도 이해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 뒤로는 마음이 좋은 제자가 그 선생님들을 잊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 반대로 일상에 상처를 주신 선생님 모습도 보입니다. 부모님 찾아본 사람들은 마음을 다치게 한 선생님이 있고 일상의 이 때문에 상처를 주었던 선생님도 계십니다.